오씨, 뭐야 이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따겠는데? 나이스. 어, 어 나이스. 그렇군요. 초반에는 오리아나 구체를 맞으면서 같이 딜교를 하면은 오히려 좋습니다. 오리아나 구체 맞고 내가 Q 맞추면은 제가 더 이득이에요. 오케이. 오리아나는 이렇게 초반에 조져야 됩니다. 이게 안 되면은 많이 힘들어져요. 원래 이렇게 각주는 오리아나가 좀 흔치 않긴 해요. 정신이 나갔나 이 친구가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 잘 가시게. 요런 식으로 초반에 구체를 맞추러 올 때 맞으면서 딜교하기. 초반에는 그 구체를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고 맞으면서 Q를 맞추려고 하세요. 요즘 딜교를 실패하더라도 패시브가 있으니까 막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. 어? 어딜 갈라 그래. 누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래. 쭉 빠지지. 오! 나이스. 어, 못 잡냐 진짜? 어떻게 코앞에서 뭐가 막냐 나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내가 잡았네? 유성으로 잡았네? 나이스. 어우, 레네가 그래 좋은 희생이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나 정글 어디서 성장한지 모르겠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야스오는 이 렙 때 딜교하면 좋습니다. 근데 길게 하시면 안 돼요. 빠르게 치고 빠져야 이길 수 있습니다. 길게 늘어지면 치속 때문에 딜교를 이길 수가 없어요. 형님들, 저 미아 열심히 치긴 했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까지 안 되나? 잡아! 와, 이게 안 돼!
적 더블
조졌다 이거. 아, 걔 야소 노릴걸. 야소 상대로는 더블유 삼마. 그리고 야소가 아니더라도 더블유 삼마는 사 렙부터 견제하셔야 돼요. 더블유 견제. 이건 공식이에요 그냥. Nice. Q 아껴놓으면 좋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야스오한테 더블유 견제 할 때는 E나 Q로 패시브 벗긴 다음에 하시면 좋습니다. Oh my god! 어, 위험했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딜 들어오세요. Q를 맞추고 패시브 보호막이 사라질 때쯤 더블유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기다렸다가 더블유. 나 갈게.
아군이
아이고, 근데 이거 상황 너무 안 좋은데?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.
적을 처치.
난 어시 한입. 호.
적을 처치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와, 근데 렉사이님 너무 잘하신다. 기다렸다가 더블유. 어머나. 우후! 어씨 깜짝아. 누가 친구 데려오래. 놀았다!
서진.
근데 얘네 못 녹일 것 같은데 우리. <laughs> 너무 단단해. 회를 타야겠는데? 라카나 지렸다! 아, 궁이 없어. 아, 있네. 와, 나 라카 너무 좋아 진짜.
<laughs> 아! 아, 나 람머스 먹고 싶었는데.
포탑을
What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뭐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개빠꾸 없네 이거. 럼블 노궁이야. 이제 뭐하냐? 넌 좀 맞자. 이렇게 맞췄는데 뭐 없나 저거? 형 혼자 들어가는 건 좀. 아, 근데 저래도 안 죽어? 확실히 압도적이긴 하다 우리가.
전설의 출현.
끝났다. 이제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하이머딩거 상대로는 그냥 받아먹으면 됩니다. 어차피 얘가 라인 밀어줄 거예요. 다른 챔들은 하이머딩거 상대하기 되게 까다로울 텐데 초가스는 이게 패시브가 있다 보니까 유지력 때문에 이게 딱히 어렵지가 않아요. 좀 압박당해서 힘쓰기 힘든 정도? 정글한테. 근데 이건 하딩이 너무 많이 맞아주는데? 이러면 내가 되려 압박할 수 있겠다 잘하면. 근데 원래 이번 판에 치아를 들었어야 됐는데 치아를 확인 안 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원래 하딩 상대로는 영업 템트리도 좋은데 지금은 딜이 충분해서 그냥 가겠습니다. 하딩아, 너 왜 이렇게 나대니? 내가 어? 너무 잘 맞아주는 거 아니야? 이게 플러스 Q가 약하지가 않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스턴 빠지면 진입. 너 궁 없, 너 풀 없잖아. 궁이란다. 이렇게 발악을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궁이 또 돌아요 이거? 궁 또 도는 줄은 몰랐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막 들어가다 큰일 날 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려주세요. 살겠는데 이거? 와, 이걸 사네. 또 궁 돌아?
당신입니다.
와, 얘 진짜 궁클 몇 초야 이거. 나 궁금하다 이 정도면. 헐. 봐줄게.
제압.
아이고, 늦었다. 구하고 싶은 마음은 들어왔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또, 또, 또 까. 어, 뭐야. 와, 다행이다, 씨.
소환사 한 명이 게임
와, 또 까 당한 줄 알고 소름 돋았네.
승리.